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얼마 전에 그 커뮤니티에 제가 어떤 컨텐츠를 하면 좀 재밌게 보실까 하는 투표를 했었는데 자취집 놀러가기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와서 오랜만에 찾아뵙는 컨텐츠는 자취집 놀러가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 오늘 찾아갈 집순이는요, 역삼동에 살고 있는 집순이인데 조금 사기를 당한 것 같다. 사진과 실제로 가서 보니까 많이 다르다. 그걸 중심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동산에서 보통 광각으로 찍기 때문에 사진을 그렇게 믿으시면 안 돼요. 이분은 시간이 없어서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바로 그 집순이 집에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인데요. 여긴 또 우리 구독자분의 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신청해 주시면 어, 제가 찾아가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잠시만요.
네.
이건 뭔가요?
아니,
<laughs> 아, 용돈 모으려고 나중에 팔아가지고.
소주병 모으는 취미. 네. 네. 소주 좋아해서.
아, 이거 인테리어죠?
네, 맞아요. 어, 잘 아시네요.
아, 집이 보면은 바로 이렇게 주방부터 이렇게 있고, 여기가 화장실?
맞아요, 화장실.
화장실 있고, 이렇게 보면은 거실인가요?
맞아요, 거실. 볼 거 없는.
지금 광각으로 찍고 있는 건데 <laughs> 잠시만요. 한 뼘, 두 뼘. <laughs> 잠시만요.
아,
여기 복층이라고 들었는데 계단이 어디로 올라가? <laughs>
아니, 좀. <laughs> 네,
아, 이렇게 보면 수납장 있고,
맞아요. 근데 여기도 있어요, 수납장.
아, 수납장이 쫙 잘 돼 있고, 여기 냉장고가 있고, 어, 이 얘기를 듣기로는 그 사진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복층이어서 왔는데 와보니까 너무 좁다.
냉장고. 네. 네. 어, 맞아요. 진짜. 사기, 사기. 사진 사기.
<laughs> 그게 이제 광각으로 많이 늘려서 그럴 거예요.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입구부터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신발장. 신발장은 딱 잠깐 열어봐도 돼요.
네, 근데 볼 건 없어요, 완전.
진짜 그냥 딱, 딱 이 인까지만 딱 쓸 수 있는 컵누들도 있고, 컵누들이 신발장이 있네요. <laughs> 수납장이 많다고 들었는데. <laughs>
다이어트에서.
아, 하여튼 여기 들어. 오, 죄송해요.
아니, 괜찮, 괜찮아요.
인테리어를 또 이렇게 잘 보이게.
아니, 괜찮아요. 네.
참이슬을 좋아하시네요.
네, 참이슬 파.
<laughs> 참이슬 파셔서.
네.
드럼 세탁기도 이렇게 옵션이죠, 옵션 다 옵션이고 수납장도 이렇게 다 있고 뭔가 되게 미니미니하다.
네, 옵션. 맞죠?
제가 봤을 때는 그 한 집을 반으로 나눠서 <laughs> 그렇게 쓰는 느낌이기도 하고, 냉장고가 이렇게 있고.
아, 근데 이거 열면은 김치 냄새 좀 날 수 있어요.
예. 열어봐도 돼요?
어, 열어봐도 되는데 볼 게 없어요.
아니 뭐 보통 아니 어 참이슬파. <laughs> 화장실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봐도 돼요. 편하게.
화장실을 보면은 뭐야?
거울이 많아가지고.
<laughs> 거, 거의 그 미... 방탈출 거울의 방 알아요?
아, 몰라요. 응.
잠깐만요. <laughs> 잠깐 구경 좀 하고 올게요. 여기 보면은 그 방탈출 보면 여러분 있잖아요. 그 거울의 방이라고 있어요. 못 빠져나가는. <laughs> 여기 집주인이 많이 넓어 보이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네. 야, 잠깐만, 입구가 어디야? <laughs> 야, 근데 여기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비데도 있고. 음. 잠깐만, 이거 지금 너무 어지러운데? 아, 여기, 여기가 입구구나. <laughs> 아, 입구.
이거 미로찾기.
와, 진짜 미로찾기.
아, 이거 꺼내기.
<laughs> 그럼 거실부터 하이라이트 복층을 보기 전에 거실 이거 티비도 옵션인가요?
네, 여기도 잘 네. 맞아요. 이제 화장대를 살라 했는데 놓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네, 앉아서.
네. 응. 아, 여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앉아가지고 화장을 하시고, 여기 바로 들면은 이, 이것도 다 옵-, 가져온 건가요?
네.
아니면 옵션인가요?
옵션.
아, 여기는 옵션이, 아, 테이블도 옵션, 러그만 산 거 또 옵션.
이것도 옵션. 네. 네. 이거 꾸밀 줄 몰라가지고 다.
패브릭 있잖아요. 그 포스터 패브릭 같은 거, 그런 거 큰 거 하나만 붙여도 느낌 괜찮은데.
어. 음.
그리고 요즘에는 빔으로 싸가지고 하는 인테리어가 있어요.
음. 음.
창문처럼 크게.
음.
그런 거 하면 괜찮더라고요.
음.
여기 보시면은 소파가 있고 빨래 건조대가 있고 <laughs> 네, 빨래 건조대를 아직 빨래를 안 해놔서 접어놨는데 <laughs> 복층 한번 올라가서 소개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응. 올라가서요?
네.
아, 기- 이거 진짜 머리 조심해야 돼요. 올라올 때. 안 올라와요? 아, 나만 올라와.
아니, 올라갈 건데.
아, 아, 저만 올라와요.
<laughs> 그, 그거 알아요? 그 인간의 진화하는 과정 있잖아요. 거기 두 번째 단계였어요, 방금.
아, 진짜 힘들 텐데?
와, 잠깐만. 거의 저, 와, 잠깐만, 여기, 여기 술 먹고 올라오면 안 되겠는데?
이건
와, 잠깐만.
어, 어, 여기 왜 이렇게 낮아?
맨날 머리 부딪히거든요, 내려갈 때.
와, 와, 잠깐만. 와, 와, 여기 진짜 낮네.
요런, 요런 느낌. 진짜 낮죠? 심각해요, 진짜.
와, 그냥 딱 침대 하나 딱 있고 티비도 이거 옵션.
진짜 심각함. 네. 옵션. 근데 옵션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맞죠?
진짜 혼자 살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딱 보니까 제가 집을 좋아하다 보니까 사진을 어떻게 찍었을지가 딱 예상이 가.
네, 혼자 살기에는, 네. 그냥,
광각을 완전 때려서 완전 넓어 보이게 하고 분명히 복층도 일어날 수 있는 수준의 복층을 보여줬을 거고.
음,
와, 근데 여기 진짜 조금 위험한 게 이게 난간이 너무 낮다.
네, 네, 맞죠.
자다가 이렇게 굴러가지고 <laughs> 여기, 여기 제보하셨을 때 듣기로는 가위를 좀 많이 눌린다고.
<laughs> 아니, 그렇지. 아, 맞아요. 하이 많이 들려요.
그 혹시 그 핸드폰 지금 있으신가요?
핸드폰, 네.
그 나침반 한 번만 틀어주시겠어요?
이렇게 하고 봐야 되죠.
보시면은 어, 맞네. 예, 여기 보시면은 머리 두는 방향이 지금 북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북쪽에 두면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맞, 맞죠? 응.
그 가위 눌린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집주인분께서 그걸 상관 안 하시고 티비를 저기다 두시고 <laughs> 북쪽에 머리 둬라. 내 머리 아니니까 머리 둬라.
그래서 가위 너무 눌려가지고. <laughs>
<laughs> 역삼동 살면서 조금 좋은 점 같은 게 있나요? 저 강남 안 살아봐가지고.
제가 나이가 어리니까 강남에 또 놀 게 많잖아요.
아, 강남 놀 거 많죠.
그래가지고 놀러 가기 좋고.
강남 어디든 놀러 가기 좋다.
아, 그쵸.
하긴 또 이게 강남 한번 나가려면은 저는 경기권이라서 맘 먹고 나가야 되는데 강남권에 있으면은 바로바로 나가기 좋고 뭐가 많고 클럽도 많고.
응, 응, 음, 음. 주변에 일단 뭐가 많고. 네.
<laughs>
아, 네, 뭐.
추천해주고 싶은 자취 아이템이나 뭐 이런 거 있을까요 혹시?
아, 저는 이거 추천할게요.
응. 어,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강추. 여기다가 이렇게 소주 꽂아가지고 버튼 누르면 이렇게 따라주거든요, 애가.
어. 아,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이게 혼술할 때, 아, 혼술할 때, 어, 아, 아, 이거 참이슬 많이 하시니까?
아, 혼술할 때, 외로울 때 얘가 친구가 돼줄 수 있는.
<laughs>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